안녕하세요. 장애인 푸른 아우성 성 토크쇼 시간입니다. 저는 장애인 푸른 아우성 센터 대표를 맡고 있는 조윤숙입니다. 오늘은 저희 센터 홈페이지에 올라온 상담 사례 중에 하나를 여러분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상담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비장애인 남성입니다. 여성 장애인과 함께 술을 마시고 동의하에 관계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죄책감이 느껴지고 그 여성과 관계를 끊고 싶습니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이 상담에 대해서 다른 분들이 다양하게 글을 올려주셨는데요. 책임져라, 동정심으로는 만나지 마라, 사랑하는지 확인해봐라 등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 사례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은 상담자가 그 일을 남녀 사이에 있었던 일, 또 있을 수 있는 일로 생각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해를 했다, 여성장애인에게 몹쓸 짓을 했다, 성폭행을 했다라고 인식한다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책감이 느껴지는 것이죠. 비장애인 남성과 장애인 여성과의 관계, 문제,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남녀가 만나서 관계를 갖고 이야기를 나누고 소통하는 것이 얼마나 어, 무한한 감정을 가지고 있고 다양한 감수성들이 있는데 단순하게 장애인, 비장애인의 만남으로 결론을 지어버린다는 것이 더 죄책감만 가, 가중될 뿐입니다. 남녀가 만나서 사랑도 하고 이별도 하고 이런 과정을 경험하는 것이 사회화의 한 과정이고 어, 성인으로서의 당연한 과정인데 몸에 장애가 있고 없고가 개입이 된다면 전혀 다른 방향으로 이야기가 되어집니다. 더구나 서로 가, 동의를 한 관계라면 일방적으로 남자가 책임져야 한다는 의식은 버려야 할 것입니다. 물론 그동안에 우리나라 인식이 또 보, 보기에 여성 장애인이 약자이고 남자 측에서 책임을 더 강하게 느낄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여, 여성을 그냥 어, 내가 하룻밤 즐긴 서, 성인으로 생각한다면 서로의 감정을 터놓고 이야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그냥 그만 둘 것인지 아니면 좀 더 만나고 데이트도 하고 대화도 하고 이러면서 관계를 이어갈 것인지에 대해서 장애인 비장애인이란 생각을 아예 버리고 성인 대 성인으로 이야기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야기의 방향이 또 달라지고 상담자의 생각 또한 다르게 되어질 것입니다.
다른 방향으로 어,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장애인들에게 성은 폭행이 아닌 책임이 따르는 둘만의 소통으로 그런 문화로 자비, 자리 잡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예, 여기까지 장애인 푸른 아우성 성 토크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